Why don't you sing along, my friend? For it's our last refrain. Forever young, ever strong, ever brave. Memories like this never end, no, they don't fade away. So when I'm gone, oh, when I'm gone, I'll be right there, close to the sun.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 무리가 목표를 방어할 것이다.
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 총 팔아버릴까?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누가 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Here's to the ones who let shine
나한테 불 이 총.
the ones something mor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We won't forget your names.
광물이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Say goodbye, we're setting sail, and
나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told, we'll take 'em to the grave. So when I'm gone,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I'll be right there,
난 배신자가 아니야.
Keep holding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keep holding on, and I'll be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뭐 시키면 해야지. 누가 또 화난 거지? 나한테 불만 있나? 훈장은 언제 주지? 알아서. 나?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나한테 불만 있나?
I'm gone, I'll be right there, close to the
훈련은 된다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프로토스, 차후 선언을 기억하라.
난 소모품이 아니라고. 난 배신자가 아니야.
close to the sun, Close to the sun.
아, 가스가 또 모자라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가 충분한가요?
가스 멀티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누가 또 화난 거지? 이 총, 나? 확실해?
네, 지금 가스가 모자란 상황이죠? 왠지 가스는 항상 모자란 것 같아요.
일단 충분히 모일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좀 답답해서 무한맵에 가까웁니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알아서 하라고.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나한테 불만 있나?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난 배신자가 아니야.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하고 있어. 진정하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알겠다. 내 권역에서 혼종을 당장 제거하라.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부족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오늘 상대는 누구네? 상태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님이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
명령 대. 네, 나의 자치령이다.
근위병을 확대해라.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손은 급해도
사박의 적이다. 오늘 상대는 누구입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모두 길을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공허 기지를 세력이 파괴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황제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고. 피할 수 없다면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손은 급해도 마음은
나의 자치령이다.
흉포한
옳든 그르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손은 급해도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대지 파괴포를 걸
불안정한 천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요.
어떻게든 해야죠.
광물이 업그레이드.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순 없잖아요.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준비 완료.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우리 간의 계획이 공개되고 은폐한 적이 등장할 것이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누가 또 화난 거지? 아, 참.
천정석이 파괴된 건 가슴 아프지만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전진. 주의사항은 준비 완료. 명령 대기. 무슨 일이 있어도 모두 길을 비켜라. 계속하자. 깃발을 휘날리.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이 황제가 보기엔 저것보다 더 큰 위협은 없다.
자치령이 나를 지지한다. 모든 비상지휘권이 이제 발효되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팀플인데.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준비 완료. 분부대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평화를 위하여. 무슨 일이 있어도 십칠 대 일도 문제없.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깃발을 휘날리.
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음은 여유로워야
욕심을
그 누구도
합니다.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내 권위에 도전할 수는 없다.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내 힘은 끝이 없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기꺼이 죽여주지.
얌전히 있어. 평화를 위하여.
자치령의 시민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전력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확인해요.
어떻게든 해야죠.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나의 자치령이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테란의 이백! 상대에겐 지옥이죠.
손만 안 꼬이면 됩니다. 이제부터 활용 잘해서 한 방에 보내버려야죠.
힘을 주겠는데요. 아주 장관일 겁니다.
분부대로, 명령대로.
인구 이백! 병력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리며 계속하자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괴물을 저렇게 운용하다니.
깃발을 휘날리며 모두 길을 비켜라. 언제 어디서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계속하자고. 코랄은 강하다.
인구 이백, 병력 이백이 됐습니다.
자, 아직도 병력이 모자라다면 일꾼이라도 더.
자비를 필요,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다하고 있다. 더 빨리 처치해야 한다.
뭐 시키면 해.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상대는 누구입니까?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명령 대기 중. 이제 배쇄진을 쳐야. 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의 자치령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인구 이백, 병력 이백이 됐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자, 아직도 병력이 모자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민중이 지지하는 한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깃발을 휘날리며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전력을 다해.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이건 비인간적이야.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깃발을 휘날리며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황제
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
테란의 이백, 상대에겐 지옥이죠.
손만 안 꼬이면 됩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죽겠는데요. 아주 장관일 겁니다.
계속하자고. 한 십칠 대 일도 문제없어. 얌전히 있으라고.
깃발을 휘날리며 계속하자고. 십칠 대 일도 문제 없어. 얌, 깃, 함께 싸운다.